졸업식 날.
이제 뒤풀이 가자.
마시러 가자. 요하!
가자 가자.
예.
어? 얘들아 잠시만. 이거 봐봐.
뭔데?
어? 우리 일 학기 때 자리 배치도다.
예전에 쓴 거 안 지웠나 보네.
하긴 속칠판 열 일이 잘 없으니까.
와, 진짜 추억이다.
애들 그린 것 좀 봐.
대박. 진짜 웃겨.
이거 보니까 옛날 생각나. 뻑이 이때 믿고 뒤에 앉아서 하나도 안 보였었잖아.
맞아. 숨어서 과자 먹다 쌤한테 걸리고.
쪼개는 겨울엔 문 옆자리, 여름엔 에어컨 밑자리였는데.
맞아. 맨날 추웠어.
난 사실 붕이 근처 앉을 때마다 방구 냄새 때문에 힘들었어.
뒤진다.
에헤, 난 딱 가운데 앉았었잖아. 시험 칠 때마다 컨닝 오해받을까봐 힘들었어.
난 대놓고 봐도 쌤이 의심 안 해.
하, 지금 생각해보면 야자도 재밌었어.
맛있는 것도 먹고.
폰 돌려가며 축구 경기도 보고.
그때 떡볶이 먹을 때 복지 빈자리 귀신인 줄 알고 엄청 놀랐었잖아.
<laughs> 그랬었지.
진짜 재밌었는데.
맞아.
음.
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 뭔가 슬프다.
그러게.
이제 이 교실도 마지막이겠지? 에이, 이제 지우고 가자.
왜 그래?
아쉽다.
그냥 냅두지.
에휴, 어차피 지워질 건데 뭐.
그래, 가자 가자.
<laughs> 얘들아, 같이 가!
아니야. 안 오면 놓고 간다.
뭐?
예, 오늘 술 먹는다.
술 먹는 거 너무 기대돼.
아마 너가 먼저 취할걸?
난 오늘 새벽 마실 거야.